안녕하세요. 매번 가면 갈수록 늦게 생방송 키는 마카입니다. 대전 평생 살기인데 거의 뭐 해 질 때쯤 와가지고 시간은 조금 애매하네요. 요새 왜 길거리에서 껴안고 다니는 커플들이 이렇게 많, 많나요? 응? 빡치게. 오늘도 저녁 드시면서 방송하실 거예요? 네. 쌀국수 먹을 겁니다. 쌀국수. 제가 여기서 먹는 쌀국수집이 있어서 거기 가려고요. 하노이라고 얼굴 공개한 영상에서 쌀국수 먹으러 간 데 있죠. 거기가 하노이. 제가 좋아하는 쌀국수집. 오늘도 닫혀 있으면 진짜 울겠습니다. 짠! 대전 평생살기 삼십사 일차. 오늘은 대전 목원대학교에서 하루 종일 놀아보겠습니다. 가시죠. 먼저 이쪽 목원대 쪽이 여기 도안 신도시, 여기 막 개발하고 건물 짓고 뭐 새 건물들이 많아요. 그곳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 목원대가 위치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안 그랬겠지만 요새는 좀 위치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입구로 가볼게요. 이렇게 언덕을 올라가면은 목원대학교 입구가 바로 보여요. 어? <laughs> 어디서 보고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서, 저기서 버스 기다리고 계시네. <laughs> 반갑습니다. 일단 목원대학교는 역사가 어떻게 되냐면은 천구백오십사 년 개교한 학교이고 칠십일 주년이라고 합니다. 원래 종합대학까지는 아니었는데 천구백구십삼 년에 종합대학으로 됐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학교. 여기 입구를 지나면은 정문 바로 옆에 이런 캠퍼스 타운이란 게 있는데 편의점이나 뭐 토스트집 아무튼 뭐 많은데 신기한 거는 여기 볼링장이 있어요. 이게 학교 건물인데 볼링장이 있어요. 그게 좀 신기합니다. 샤크락 볼링센터라는 곳. 학생들은 가까워가지고 여기 많이 가겠는데? <laughs> 오른쪽에 미술대학 나오죠. 또 설명하자면은 여기 목원대 쪽은 미술대학이랑 음악대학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미대에서 그 웹툰 작가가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웹툰 작가 리스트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는 나무위키 들어가면 알 수 있어요. 음대를 나오신 건 아닌데 코요태의 김종민하고 빽가가 목원대학교를 나왔다고 합니다.
미대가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미술교육과라는 전공이 한국에 다, 다섯 개 언저리밖에 없어서 그래요. 그 중에 하나가 목원대 미술교육학과입니다. 아, 그렇구나. 와, 그러면은 되게 좋네요. 미술 선생님 학교에 한 명쯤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미대 본관 문 열어져 있어요. 미대 본관은 새벽 네 시에도 열려져 있어요. 얼마나, 얼마나 열심히 하는 거야. 오, 야, 목원대 벌써 크리스마스 꾸며놨네. 목원대학교 아마 도서관일 거예요. 도서관 앞에 어, 트리가 엄청 크네요. <laughs> 야, 왜 이렇게 본격적이야. 좀 더 어두워지면은 더 좋겠다. <laughs> 사람 많은 뭐 둔산동이나 은행동에 박아놔야 될 것 같은 느낌? 엄청 크네요. 아, 기독교 학교라서 여기도 도서관을 한번 가볍게 봅시다. 도서관을 한번 들어왔었는데 사실 이런 로비 같은 데는 뭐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쉬는 공간이지 대부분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열람실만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조용조용한 느낌. 너무 조용해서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 그 학식 먹으신 곳 옆에 나 있는 돌길 쪽문이에요. 아, 그게 쪽문이구나. 이게 정문 바로 옆쪽에 있어가지고 그걸 쪽문이라 부르는지 몰랐어요. 목원대는 뭐 왜 이렇게 길이 예쁨? 목원대 상징색이 약간 이런 단풍색이에요. 이런 갈색 단풍색이 상징색인데 어, 지금 딱 너무 어울리네요. 여기는 운동장. 매번 학교 갈 때마다 사람 제일 많은 곳이 운동장임. 학교 학생이라기보다는 그냥 주변에서 놀러 온 <laughs> 가족들 아니면 뭐 축구 취미로 하시는 분들 그냥 와서 하는 것 같아요. 대운동장 길이 벚꽃 필 무렵 참 이뻐요. 봄에 들려보시는 걸 추천해요. 아, 맞죠? 여기 운동장 반대쪽 가면은 벚꽃길이 아기자기하게 돼 있더라고요. 거기 한번 가봤어요. 거기랑 정문에서 올라오는 언덕 쪽에 벚꽃이 피어있는 거 봤어요. 돗자리를 가지고 와서 노는 사람도 봤는데 뭔가 귀여웠어. 여기로 쭉 왔는데 둘러볼까요? 여기가 미대 같은데? 어, 맞네.
미대와 음대와 유명하다 하는데 그 중에서 이 G관 미대 왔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볼까요? 거의 뭐, 어, 새벽 네 시까지 열려있다고 하는데 미대라 그런지 이렇게 조형물 같은 게 있고 물음표, 물음표도 있고 개구리라 해야 되나 곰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뭔, 뭔가 요상한 게 또 있어. 미대 특임. 아, 앞에 사람 조형물 있어요? 어, 그러네? 오늘 근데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 <laughs> 밤에 보면은 오줌 지릴 것 같이 생긴 사람 동상이 있음. 이거는 진짜 사람 같다. 아, 좀 무서워요. 안녕하세요. 그겁니다. 밤에 무서워요. 되게 디테일한 거 보니까 어떤 사람을 모델로 정해놓고 만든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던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기는 되게 힘들 것 같아. 티셔츠 목 늘어난 것도 그렇고 되게 디테일하다. 여기서 학생들 소리 나는데 주말에도 열심히 하시네요. 어? 주말에도 출근한 거 보이죠? 얼마나 주말에 급하게 왔으면 바로 앞에 세워둬. 여기 뒤에 있는 게 부건물이에요. 건물이 두 개를 만들어 놨구나. 여기는 실제로 이렇게 작업 같은 거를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수업은 이쪽에서 듣고 디테일한 작업은 여기서 하는 느낌. 뭐 깎는 소리 들리고 뭐 냄새도 좀 이상하고 그러네요. 재료 막 깔려있고 그러네. 미대 고양이들 많아요. 도자 쪽에 매일 끌려 나옴. 미대생은 낮이고 밤이고 있어서 매번 고양이 밥을 챙겨줘서 고양이들이 거기를 밥집으로 자주 왔다 갔다 해요. 그러겠다. 여기는 보건안전관, 식품제약학부, 화장품학과, 외식조리제빵학과. 되게 다양하네요. 확실히 미대랑 비교하니까 여기는 사람들이 없는 느낌. 목대 항상 주말 밤낮으로 불 켜져 있는 곳. 미대는 과제, 음대는 연습, 신학대는 예배. 아, 그러네. 예, 신학대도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신학대도 주말에 와요? 평일 예배도 하고 뭐 새벽 예배도 하고 주말 예배도 하나? 이쪽으로 가면은 아무튼 뭐 연못이 있는데 이쪽으로 쭉 한번 가봅시다. 여기가 목원대학교에서 정문에서 쫙 반대편으로 오면 이런 곳이 있습니다. 약간 공원처럼 생긴 곳인데 여기 연못이 있어요.
베데스다 공원. 여기가 뭐 목원 둘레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학생들은 저희는 저수지라고 부릅니다. 물도 뭐 그닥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 그냥 약간 고요하고, 예, 생각 정리하기 좋은 딱 그 정도 느낌? 이거는 녹조 라떼라기보다는 살짝 살짝 흙탕물, 흙탕물 느낌인데? 그래도 또 낙엽이 있으니까 그나마 좀 이쁘네. 너무 어둡다, 그죠? 뭔가 무섭. 제가 아직도 마카로 보입니까? 내가 마카인 줄 알았어? 목원대는 나무를 되게 이쁘게 잘 심어놨어요. 쭉 이어져 있어요. 살짝 한남대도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목원대가 조금 더 길게 돼 있네요. 마카님도 오시고 목대 성공했다. <laughs> 목대 성공했네. 여기가 아까 봤던 운동장이죠. 운동장 쪽에서 어, 이쪽으로 쭉 가면은 산책길이에요. 여기에 벚꽃이 펴요. 이쪽에 귀여운 길에 벚꽃이 나 있는데 일부러 구경 오기는 조금 애매하고 그냥 학생들이 뭐 공강 시간대에 놀긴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컨텐츠 같은 거 추천해 줄 수 있나요? 마카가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 컨텐츠. 사람들이 나한테 원하는 건 뭘까? 가끔씩 궁금해요. 여러 대학교 학식 체험. 아, 그쵸. 제가 이렇게 대학교를 돌아봤어도 다 학식을 먹어보진 않았거든요. 학교마다 비교해보는 그런 컨텐츠도 괜찮겠네요. 근데 또 부끄러울 것 같아. 학식 먹으려면은 평일에 가야 되잖아요. <laughs> 평일에 갔는데 학생들이 와, 마카다, 와, 우리 학교 오셨- 오셨어요 하면서 너무 부끄러워질 것 같은 느낌. 이쪽이 아마 음대 쪽일 텐데, 이쪽으로 쭉 가면은 학식도 있고 학생들이 말하는 쪽문, 쪽문 쪽으로 가는 길. 이쪽이 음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쪽? 여기가 음대였나? 저번에 지나갈 때 여기서 음악 소리가 들렸었어요. 아, 좀 더 가야 돼요? 아, 여긴가 보다. 피아노 소리 들려요? 피아노가 한 번에 몇 명이 치는 건지 피아노 소리가 막 섞여서 나와. <laughs> 말 안 해줘도 여기 음대임. 여기도 주말인데 불이 막 켜져 있고 피아노 소리 막 들리는 거 보니까 되게 열심히들 하시네요. 화이팅!
이제 거의 볼 건 다 봤고 학식 먹는 곳 한번 보고 쌀국수 먹읍시다. 저 쌀국수 밥 먹는다고 나가시면 안 돼요. 얼굴 주의. 여기가 목원대학교 학식. 학식도 몇 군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오병이어. 학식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토스트 구워서 잼 발라 먹는 그런 무한 리필존도 있는 것 같고. 아, 여기, 여기가 기숙사구나. 정문이랑 쪽문 사이에 이렇게 생활관이 있다. 어, 되게 이쁘다. 불 많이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다 있네요. 남의 야근이 이쁘면 어떡해. 이게 기숙사니까요, 기숙사. <laughs> 이쪽이 바로 정문 앞인데 상가가 크게 크게 있죠. 어, 목원대 학생들은 밥 먹기가 너무 편할 것 같아. 정문 바로 앞에 있어서. 어, 쌀국수 안 하나? 어, 한다, 한다, 한다. 예전에 얼굴 공개 영상에서 왔던 그 쌀국수 집입니다. 하노이. 그때 문 닫아서 못, 못 먹었었는데. 그 퍼 따이 하나 주세요. 네. 그 고수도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마카는 고수도 먹는 고수였군. 고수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현지인이 먹는 그런 맛으로 최대한 먹고 싶어서 고수 넣어서 먹어요. 퍼 따이가 뭐예요? 여기 엄청 가는데 안 먹어봤어요. 그 쌀국수에 넣는 고기를 완전히 익히지 않고 살짝 뜨거운 국물에 샤브샤브 해가지고 넣어주는 그런 쌀국수 같아요. 정확하게는 잘 몰라요. <laughs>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세요. 지금이 여섯 시 구 분이네요. 어, 왔다. 어, 감사합니다. 와.
맛있게 드세요.
아, 네. 오. 짠. 굉장히 아름다운 비주얼. 이게 퍼 따이고 이게 고수는 제가 부탁해서 받았어요. 그리고 단무지랑 김치도 준다. 소스도 주는데 저는 소스를 넣어서 먹진 않아요. 이게 고기가 다른 데보다 좀 덜 익혀서 주거든요. 이 고기가 살짝 빨갛죠. 샤브샤브 해서 적당히 익혀줘서 준다. 이걸로 싸가지고 먹어야지.
음. 아, 고기가 좀 부드러워, 다른 데보다.
결제 방법을 선택하세요. 결제를 시작합니다.
음. 음. 맛있어. 맛있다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맛있다. <laughs> 다 털어서 넣겠습니다. 고수 잔뜩 넣어서. 맛있다. 아, 사람 너무 많아. 빨리 먹고 가야겠다. 확실히 고수랑 그걸 레몬 넣으니까 더 향이 좀 난다. 굉장히 쑥스러운 비주얼. 맞아요. 근데, 근데 가게가 꽉 찼어요. 아까 제가 맨 처음 들어오고 그 다음 사람들 쭉 들어옴. 근데 지금 날씨에 딱 괜찮은 메뉴 선택이었다. 사실 다 구독자인데 부끄러워서 말 못하는 걸 수도. <laughs> 그런가? 다 구독자인가? 중국인도 있는 것 같고 외국인들도 와서 먹는 것 같아. 외국인 구독자도 있었나? 다들 밥 드시러 갔나? 진짜 빠지긴 하네요. 그죠? 먹방 유튜브 하는데 오히려 밥 먹으면 사람들이 빠져요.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구독자들이 밥 먹으러 가버렸나? 군침 싹 돌아서 밥 먹으러 간 듯. <laughs> 마카가 책 읽어주면 좋겠다. 아, 진짜요? 목소리 칭찬이 제일 좋아요. 라디오 방송 같은 거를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목소리 좋아하시는 거 보면은 라디오 방송 하면은 그것도 괜찮으려나? 아, 버튜버 해요? 버튜버? 누가 판때기 만들어주면 할 의향은 있어요. 음, 맛있어. 근데 벌써 다 먹었다.
고수도 넣어가지고 국물 더 맛있어지네. 이게 너무, 너무 빨리 먹었어. <laughs> 부끄러워서 다 빨리 먹어버림. 네, 잘 먹었습니다. 아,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네요. 제가 원래 평소 좋아하던 곳인데 저번에 얼굴 공개할 때 못 먹었어가지고 되게 미련이 있었는데 오늘 먹어버렸습니다. 방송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목원대학교 오늘 소감을 말하자면은 미대 주말에도 굉장히 열심히 하신다. 작업들 열심히 하시는 거 봤고 음대도 막 피아노 열심히 치시더라고요. 응원합니다. 다른 학과들도 화이팅! 와, 대전 너무 재밌다.